국민의힘은 일본이 합의한 관세 15%를 마지노선처럼 말합니다. 15%로 낮추면서 일본이 지불한 비용은 왜 말하지 않습니까? 미국산 쌀과 일부 농산물을 추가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약 760조 원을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우리 농민의 생존권, 국민의 먹거리 걱정, 정부와 기업의 투자 부담은 안중에도 없습니까? 실패를 예단하면서 일본만큼만 하라고 주장하는 국민의힘은 국익과 민생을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협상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정부는 국익을 가장 큰 기준으로 국민 산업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지금은 정쟁을 삼가하고 국익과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정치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모두가 힘을 모을 때입니다. 국민의힘은 뚜렷한 대안을 내놓거나 정부의 힘이 되어줄 생각이 없다면 제발 조용히라도 계십시오. 그게 협상의 리스크를 줄이고 국익과 민생에 도움이 되는 일입니다.